안녕하세요. 김태훈 목사입니다. 뚜벅뚜벅 메시지, 오늘부터는 놀이터 시리즈로 함께 찾아뵙고자 합니다. 저는 늘 생각을 합니다. 우리의 인생이나 신앙에는 세 가지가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는 놀이터, 그리고 일터, 마지막으로는 싸움터 신앙과 인생이 있습니다. 자, 신앙적인 개념으로 보았을 때 하나님이 원하시는 신앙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 생각해 봤을 때 놀이터와 일터와 싸움터일 때 놀이터 신앙을 원한다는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바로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 속에서도 우리 자녀들이 어떻게 살 것인가를 원할 때 부모의 마음이 바로 그 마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동물로 비유하자면 여러분 놀이터 이렇게 신앙에는 양에 비유하고요. 일터는 여러분 소, 싸움터는 사자나 호랑이에 비유되겠지요. 성경에 보면 우리를 양이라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인생, 원하시는 신앙이 뭘까 생각할 때 놀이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이제 두 주에 걸쳐서 놀이터 시리즈로 여러분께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입니다. 신앙은 하나님과 함께 노는 것입니다. 이 놀이터의 회복에 대해서 마태복음 십팔 장 삼 절의 말씀 가지고 함께 오늘 첫 번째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마태복음 십팔 장 삼 절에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여러분, 신앙은 왜 무거울까요? 생각보다 신앙이 무거운 것으로 생각을 해요. 우리가 신앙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사람들은 종종 무거움을 떠올립니다. 예배, 기도, 말씀, 봉사. 이 모든 것이 귀하고 아름답지만 어느 순간부터 무거운 짐처럼 느껴질 때가 있지 않으셨나요? 해야 한다라는 압박이 또한 하고 싶다라는 기쁨을 잠식한 것이지요. 신앙은 무게입니까? 아니면 기쁨입니까? 하나님이 바라시는 진짜 신앙의 모습은 무엇일까요? 오늘 우리는 놀이터라는 개념으로 신앙을 새롭게 바라보려 합니다. 자, 그렇다면 놀이터 신앙이란 무엇인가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좀 생소하죠? 생소한 표현입니다. 놀이터 신앙. 제가 한번, 한번 생각해 봤던 단어입니다.
한번 놀이터 신앙을 했을 때 우리 놀이터에는 세 가지 중요한 요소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자유로움, 자유로움입니다. 제한이 없고 틀에서 벗어나 자유롭게 움직이는 공간이죠. 또한 안전함입니다. 안전함. 부모의 시야 안에 있으며 넘어져도 괜찮은 공간이 놀이터죠. 또한 즐거움이 있습니다. 억지로가 아닌 스스로 기쁨으로 움직이는 공간이죠. 그래서 놀이터 신앙이란 하나님의 시선 아래서 자유롭고 안전하며 기쁨으로 살아가는 신앙입니다. 놀이터에서 아이들이 놀이기구를 즐기듯이 우리도 말씀과 예배, 기도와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 즐겁게 살아가는 것, 그게 바로 놀이터 신앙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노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위대한 왕, 전능자, 심판자로 잘 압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아빠, 아빠로 다가오시는 분이시잖아요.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의 첫 문장이 무엇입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하나님은 멀리 떨어져 있는 권위자가 아니라 놀이터 끝자락에서 우리를 바라보며 미소 짓는 아버지입니다. 그분은 우리가 성공했을 때만 기뻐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함께 있는 것만으로 기뻐하시는 분이십니다. 자, 아이와 놀이터에서 노는 하루의 모습을, 그 풍경을 한번 그려보십시오. 한 가정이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일로 바빠 자녀와 시간을 잘 보내지 못했는데 어느 날 토요일 오전에 오랜만에 아이와 놀이터에 가기로 약속합니다. 놀이터에 도착하자 아이는 신이 나서 그네도 타고 미끄럼틀도 타고 심지어는 아빠의 손을 잡고 모래를 펴서 성을 쌓습니다. 그날 저녁 아이는 잠자리에 들기 전에 아빠에게 이렇게 말하죠. 아빠, 오늘 나 너무 행복했어. 근데 아빠는 놀이터에서 뭐가 제일 좋았어? 아버지는 잠시 생각하다 대답하죠. 음, 나는 그냥 네가 웃는 걸 보고 있는 게 제일 좋았어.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우리가 기도해서 무엇을 얻어내기 전에, 말씀을 공부해서 논문을 쓰기 전에 그분은 우리와 함께 웃고 있는 그 자체를 기뻐하십니다. 자, 오늘 본문을 들어가 보십시오. 어린아이처럼 되지 않으면, 예수님의 말씀이죠. 이 마태복음 십팔 장 삼 절에서 강력하게 말씀하세요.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 여기서 어린아이는 단순히 나이를 말하는 것이 아니지요. 신앙의 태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어린아이는 의존적입니다. 어린아이는 계산하지 않습니다. 어린아이는 지금의 기쁨에 몰입합니다. 그리고 어린아이는 아버지와 노는 걸 너무 좋아하지요. 하나님의 이런 태도를 사랑하십니다. 자기 의로 무장한 종교인의 신앙이 아니라 아버지와 놀기를 좋아하는 자녀의 신앙을 원하십니다.
여러분, 신앙은 미끄럼틀과 같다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처음 위에 올라가기까지는 약간의 용기가 필요하죠. 한 발짝, 두 발짝 올라가다 보면 무서울 수도 있고 이거 타도 되나 고민도 생기죠. 하지만 한 번 타고 내려오면 그 순간 느껴지는 바람, 속도감, 그리고 내려와서 또 탈래하는 즐거움, 신앙은 미끄러져 내려오는 기쁨의 흐름입니다. 스스로를 굳게 붙잡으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몸을 맡기며 흘러가는 삶이죠. 기도는 자력갱생이 아니라 전적인 위탁입니다. 말씀은 분석이 아니라 체험인 거죠. 여러분, 종교와 신앙의 차이가 무엇인지 아시죠? 종교는 시스템이라면 신앙은 관계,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종교적 시스템 안에 살고 있습니다. 일정 시간에 예배, 봉사, 헌금, 프로그램. 하지만 시스템이 사람을 살리지 않습니다. 사람을 살리는 건 관계입니다. 예배는 출석이 아니라 만남입니다. 기도는 암송이 아니라 대화입니다. 신앙은 성공이 아니라 동행입니다. 놀이터 신앙은 시스템보다 관계를 붙듭니다. 아버지와의 관계 안에서 형식이 아니라 사귐의 생명력이 나옵니다. 여러분 아십니까? 놀이터는 생각보다 안전합니다. 놀이터는 그냥 막 뛸 수 있는 공간은 아닙니다. 사실 놀이터는 매우 정밀하게 설계된 공간이죠. 고무바닥으로 충격을 흡수하고 난간 높이가 아이들 수준에 맞춰져 있고 부모들이 바라볼 수 있는 위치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자유는 방임이 아닙니다. 놀이터는 규칙 없는 자유가 아니라 보호 안의 자유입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안에서의 자유는 그분의 시선, 말씀, 공동체 안에서 안전하게 주어지는 자유입니다. 그 안에서는 실패해도 괜찮습니다. 넘어져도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완벽함보다 우리의 존재를 기뻐하십니다. 자, 한번 적용해 보십시다. 오늘 하나님과 놀아보셨는지요? 오늘 하루를 마감하면서 이렇게 자문해 보십시오. 오늘 나는 하나님과 놀았는가? 오늘 주님과 대화했는가? 주님과 함께 웃었는가? 말씀을 통해 기쁨을 느꼈는가? 삶이 그분과 함께한 놀이터였는가? 만약 아니었다면 괜찮습니다. 내일부터, 아니 지금 이 순간부터 우리는 다시 놀이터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은 결승선을 향해 달리는 경주가 아닙니다. 신앙은 해야 할 일을 다 끝낸 후에야 주어지는 보상이 아닙니다.
신앙은 처음부터 아버지와 함께 시작하는 삶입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기쁨입니다. 관계입니다. 자유입니다. 우리는 이제 다시 하나님이 미소 지으며 기다리는 놀이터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분은 우리와 함께 그네를 타고 함께 모래성을 쌓고 함께 뛰놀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놀이터 인생입니다. 놀이터 인생, 놀이터 신앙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